안녕하세요. 초이스의 빅휠 따라하기입니다. 오늘은 여러 카지노 게임 중에서 빅휠 게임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간단히 빅휠 게임에 대해 소개하자면, 배당률이 표시된 심벌로 구분된 휠을 회전시킨 후 12시 방향에 위치한 가죽띠가 멈춘 지점이 심벌에 해당하는 배당률에 베팅한 사람에게 해당 배당률만큼 지급하는 게임입니다. 빅휠 게임은 Big Six, Wheel of Fortune, Money Wheel, Lucky Wheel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101 빅휠의 구성. 먼저 빅휠은 하나의 커다란 휠이 총 54개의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시 방향에는 가죽띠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빅휠은 예능 방송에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즉, 예능 방송에서는 벌칙 등을 수행하기 위해서 각 영역의 벌칙 수행자나 벌칙이 기재된 상태에서 빅휠을 돌려서 가죽띠가 멈춘 영역에 이름이 기재된 사람이 벌칙을 수행하거나 가죽띠가 멈춘 영역에 기재된 벌칙을 수행하곤 합니다. 이렇듯 방송 등에서 쉽게 접하는 빅휠은 카지노 게임 중에서 초보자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강원랜드 카지노의 경우 표에서 볼 수 있듯이 총 54개의 심벌이 배당률이 1배인 24개의 실버 심벌, 배당률이 2배인 15개의 골드 심벌, 배당률이 5배인 7개의 에머랄드 심벌, 배당률이 10배인 4개의 다이아몬드 심벌, 배당률이 20배인 2개의 크리스탈 심벌, 배당률이 40배인 1개의 조커 심벌, 배당률이 40배인 1개의 메가 심벌로 구성됩니다. 어찌 보면 크게 6개의 영역으로 구분되기에 빅휠은 빅6라고도 불립니다.
또한 이렇게 분할된 실버 영역, 골드 영역, 에머랄드 영역, 다이아몬드 영역, 크리스탈 영역, 조커 영역 및 메가 영역은 각각이 분산되어 배치되고 있습니다. 표에서 볼 수 있듯이 각 영역의 발생 확률은 가장 많은 개수를 가지는 실버 영역이 44.44%이고 골드 영역이 27.78%이고 에머랄드 영역이 12.96%이고 다이아몬드 영역이 7.41%이고 크리스탈 영역이 3.7%이고 조커 및 메가 영역이 각각 1.85%입니다. 액션 백 두울 베팅. 먼저 플레이어는 테이블상의 복수의 베팅 구역에서 자신이 원하는 베팅 구역에 베팅을 합니다. 이때 플레이어는 한 곳 이상의 베팅 구역에 베팅할 수 있습니다. 즉, 실버 영역과 골드 영역에 각각 베팅할 수 있습니다. 베팅할 수 있는 최소 베팅액과 최대 베팅액은 보통 테이블이 한쪽에 인쇄되어 표시되고 있으니 베팅할 수 있는 금액을 확인하신 뒤에 베팅하시면 됩니다. 강원랜드의 경우 2022년 10월 기준으로 max 10만 빅휠과 max 30만 빅휠이 운영되고 있으며 최소 베팅액은 1,000원입니다. 즉, 강원랜드에 입장하셔서 보시면 max 10만 빅휠이 보이고 그 뒤로 max 30만 빅휠이 보입니다. max 10만 테이블의 경우 표에서 볼 수 있듯이 1,000원 단위로 실버의 경우 1,000원에서 10만원 사이에서 베팅이 가능하고 골드의 경우 1,000원에서 5만원 사이, 에머랄드의 경우 1,000원에서 2만원 사이, 다이아몬드의 경우 1,000원에서 1만원 사이, 크리스탈의 경우 1,000원에서 5,000원 사이, 조커나 메가의 경우 1,000원에서 3,000원 사이에서 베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max 30만 테이블의 경우 표에서 볼 수 있듯이 1,000원 단위로 실버의 경우 1,000원에서 30만원 사이에서 베팅이 가능하고, 골드의 경우 1,000원에서 15만원 사이, 에머랄드의 경우 1,000원에서 6만원 사이, 다이아몬드의 경우 1,000원에서 3만원 사이, 크리스탈의 경우 1,000원에서 15,000원 사이, 조커나 메가의 경우 1,000원에서 8,000원 사이에서 베팅이 가능합니다. 베팅은 딜러가 no more bet을 외치기 전까지 할 수 있습니다. 액션 103 당첨 확인 및 당첨금 지급. 플레이어의 베팅이 완료되면 딜러는 no more bet을 외친 후 휠을 회전시킵니다. 휠이 회전하다가 멈추게 되면 12시 방향에 위치한 가죽띠에 대응하는 심벌이 당첨됩니다. 만약 가죽띠가 두 개의 심벌 중간에 멈춘 경우에는 진행 방향에 위치한 심벌로 당첨 심벌을 결정합니다. 이렇게 특정 심벌이 당첨되면 딜러는 해당 특정 심벌의 배당률에 대응하는 베팅 구역에 베팅한 플레이어들을 당첨자로 확정하고 해당 베팅 구역에 해당하는 배당률만큼 당첨된 플레이어에게 당첨금을 지급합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앞선 테이블의 베팅 구역에서 당첨된 특정 심벌과 관련한 베팅 구역을 주변의 다른 베팅 구역과 다른 색상으로 환하게 빛을 비춰 어떤 심벌이 당첨됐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원랜드의 경우에는 당첨된 심벌의 베팅 구역에 조명이 들어오곤 합니다. 예로 다이아몬드 영역에 1만원을 베팅한 상태에서 당첨된 경우 10배인 10만원을 당첨금으로 지급받습니다. 이때 초기 베팅한 NT 금액인 1만원도 돌려받습니다. 즉, 총 11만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이와 같이 빅휠 게임을 플레이함에 있어서는 1배, 2배, 5배, 10배, 20배, 40배에 해당하는 영역 중에서 한 곳 이상의 베팅을 하신 뒤에 내가 베팅한 배당에 해당하는 심벌이 당첨된 경우 당첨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액션 104 발생 확률 및 하우스 엣지. 기본적으로 1만원을 베팅하는 상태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1만원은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예이며 베팅 금액이 달라진다고 해서 하우스 엣지가 변경되지 않습니다. 즉, 빅휠 게임의 하우스 엣지는 베팅 금액에 상관없이 동일합니다. 먼저 실버 심벌에 베팅하는 경우의 하우스 엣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즉, 이길 경우에는 한 배인 1만원을 이기고 질 경우에는 1만원을 잃게 되기에 실버의 하우스 엣지는 질 경우와 이길 경우 간의 차익으로 약 11.11%입니다. 이는 내가 1만원을 실버에 베팅한다면 기본적으로 하우스 측에서 1만원의 11.11%인 1111원을 획득한다는 말이고, 반대 입장에서는 나는 1111원을 잃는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또한 골드 심벌에 베팅하는 경우의 하우스 엣지는 이길 경우에는 2배인 2만원을 이기고 질 경우에는 1만원을 잃게 되기에 골드의 하우스 엣지는 질 경우와 이길 경우 간의 차액으로 약 16.67%입니다. 또한 에머랄드 심벌에 베팅하는 경우의 하우스 엣지는 이길 경우에는 5배인 5만원을 이기고 질 경우에는 1만원을 잃게 되기에 에머랄드의 하우스 엣지는 질 경우와 이길 경우 간의 차액인 약 22.2%입니다. 또한 다이아몬드 심벌에 베팅하는 경우의 하우스 엣지는 이길 경우에는 10배인 10만원을 이기고 질 경우에는 1만원을 잃게 되기에 다이아몬드의 하우스 엣지는 질 경우와 이길 경우 간의 차액인 약 18.52%입니다. 또한 크리스탈 심벌에 베팅하는 경우의 하우스 엣지는 이길 경우에는 20배인 20만원을 이기고 질 경우에는 1만원을 잃게 되기에 크리스탈의 하우스 엣지는 질 경우와 이길 경우 간의 차액인 약 22.2%입니다. 또한 조커 심벌 또는 메가 심벌에 베팅하는 경우의 하우스 엣지는 이길 경우에는 40배인 40만원을 이기고 질 경우에는 1만원을 잃게 되기에 조커 또는 메가의 하우스 엣지는 질 경우와 이길 경우 간의 차액인 약 24.07%입니다. 이처럼 빅휠을 구성하는 6개의 심벌에 대해서 해당 심벌들에 대한 하우스 엣지는 약 11.11%에서 24.07% 사이에 해당합니다. 즉 1만원을 베팅할 경우 하우스에서 약 1,100원에서 2,400원을 수익으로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빅휠 게임의 경우 게임이 단순하기에 처음 카지노를 찾는 분들이 자주 이용하곤 합니다만 하우스 엣지는 그만큼 높은 게임이라서 많은 베팅은 삼가하시고 소액으로 맞추는 재미를 위한 게임으로 즐기시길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카지노에서 제공하는 게임 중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빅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